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뚝섬점의 홍주임입니다. 드디어 뚝섬점 스케이트보드 스토어가 오픈을 했습니다. 저희 매장에 놀러 오시면 이제 보드코리아 매장 온라인 사이트에서 볼 수 있었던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랜드서프, 크루저보드 여러 종류 제품들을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어, 보드를 타기 전에 어, 이 모델에 내가 관심이 있었는데 한번 체험 삼아 빌려서 사용할 수 있었던 모델들로 한번 시승을 해보고 제품을 구매하셔도 좋고, 영상 사진으로만 본 거랑 내가 직접 제품들을 보고 판단하는 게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점프, 묘기, 트릭 기술을 하고 싶은지, 주행, 댄싱 스텝을 밟고 싶은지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어떤 보드들로 입문을 하는 게 순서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내 목적에 따라서 추천되는 모델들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매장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매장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점프, 트릭, 묘기, 발재간을 부리면서 가지고 놀기가 좋은 모델들의 일 번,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스케이트보드 떠오르면 바로 이미지가 나오는 제품들이 스케이트보드인데요. 어, 길이감이랑 휴대성, 들고 다닐 만한 컴팩트한 사이즈, 모든 조건들이 좋습니다. 다른 보드랑 좀 특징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 바퀴 부분이 좀 어떻게 좀 딱딱한 플라스틱 소재의 제품들로 휠이 되어 있어서 묘기를 부리거나 가지고 노는 기술 형태의 특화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양쪽에 꼬리 날개가 적당하게 올라와 있는 제품이라서 이 끝단을 발로 차 올리는 걸로 기술을 할 수도 있고 방향을 급하게 전환하거나 가지고 놀기가 좋은 모델이 바로 이런 스케이트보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롱보드입니다. 롱보드는 말 그대로 길어서 롱, 롱보드라고 표현을 하고요. 모양은 스케이트보드랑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 바퀴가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쿠션이 있는 우레탄 소재의 부드러운 주행용 cruising 휠을 사용하기 때문에 달리기를 할 때 이 달리는 주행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운 점이 특징이고요. 발판이 넓기 때문에 이동을 하는 중에 이 보폭, 발걸음을 옮긴다거나 스텝, 기술을 할 수 있도록 댄싱, 트릭, 올라운드 형태로 조금 더 많은 장르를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롱보드입니다. 스케이트보드가 점프, 트릭, 묘기에 특화가 돼 있으면 롱보드는 이제 넓은 판으로 주행 안정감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면서 발레 동작처럼 우아하게 발걸음을 옮기는 댄싱 스텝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스케이트보드처럼 똑같이 꼬리 날개를 발로 차 올려서 점프를 한다거나 방향을 전환하는 비슷한 기술류도 동일하게 진행을 할 수 있지만 기본 댄싱 스텝류에 더 많이 특화가 되어 있는 제품이 롱보드입니다. 발로 디딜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균형을 잡거나 중심축을 유지하는 데 롱보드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드를 배울 때는 롱보드로 입문을 하셨다가 스케이트보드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크루저보드입니다. 크루저보드는 스케이트보드랑 유사한 동일한 형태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진행 방향이 한쪽으로 정해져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거를 봉투를 좀 열어서 좀 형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스케이트보드랑 유사하거나 동일한 제품이라고 인지를 하셔도 좋은데, 꼬리날개 쪽은 발판이 올라가서 밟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스케이트보드와 유사한 기술, 트릭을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고요. 진행 방향 한쪽이 좀 정해져 있다는 표현이 이 nose, tail 부분의 방향이 조금 나눠져 있습니다. 뒤로 주행해도 상관은 없지만 꼬리날개 앞쪽, 머리날개 앞쪽 있는 부분들을 한쪽 방향으로 정해서 휴대성이 좋은 가지고 다니는 데 특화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컴팩트한 크루저보드의 특징이 될 거고요. 휠의 경우에는 롱보드와 마찬가지로 말랑말랑한 소프트한 주행용 cruising 휠을 사용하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라던가 뭐 묘기, 기물을 타거나를 하지 않을 거고, 일반 왔다 갔다 주행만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크루저보드 형태의 제품들이 훨씬 더 내 니즈에 맞는 보드가 되겠죠. 자, 다음 종류는 land surf 보드입니다. 땅에서 타는 서핑보드라고 인지를 하시면 좋은데, 모양이랑 형태는 크루저 보드랑 동일한 모양의 데크, 이 나무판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크기가 조금 더 커진다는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바퀴 사이즈도 아까 크루저 보드보다는 조금 더 넓고 와이드한 휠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내가 알고 있는 롱보드의 바퀴랑 동일한 사이즈 바퀴를 쓴다. 크루저 보드는 조금 더 컴팩트한 사이즈의 작은 바퀴를 쓰는 경우가 많다 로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랜드 서프의 특징은 이 앞쪽에 들어가 있는 철제 부품이 일반 롱보드, 스케이트보드, 크루저보드보다 이 회전축이 굉장히 크게 들어갑니다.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땅을 발로 차는 push-off 동작을 여러 번 반복하지 않고서도 발 위쪽에서 이 각도를 움직이거나 체중을 실어서 발목만 움직이는 걸로 상체 회전 로테이션을 이용해서 추가 펌핑을 넣는 걸로 추진력이 생기는 보드이기 때문에 일반 주행을 하면서 파도 타기 자세처럼 이 펌핑 진행하는 cruising 연습이 상당히 재밌는 친구가 돼요. 스케이트보드는 점프 트릭 묘기를 하는 용도, 롱보드는 댄싱을 하는 용도로 뭔가 기술을 익혀야 조금 더 다음 단계의 재미가 더해진다고 하면, 이 land surf 보드는 단순한 주행만으로도 충분히 만족감과 재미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를 크게 나누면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크루저보드, land surf 이 큰 카테고리를 나눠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 간단하게 여러 가지 장르의 보드들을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시승 제품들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장르의 제품들이 매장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크루저보드 어떤 걸 먼저 배우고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구분이 나눠져 있는 게 아닌 만큼 내가 어떤 보드 모양이 마음에 드는지, 실제로 발을 올렸을 때 어떤 주행 느낌이 나오는지 체험을 해보는 것만큼 내가 직접 경험으로 얻는 지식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매장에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간단하게 한번 발도 올려보시고, 뚝섬유원지 엑스게임장 파크까지 매장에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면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강 나들이 간략하게 나오면서 이번 주말에 친구 지인분들이랑 시간 보내면서 재미삼아 한번 보드 대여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뚝섬점 오픈 온라인으로 신청을 할 수 있는 강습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주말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수업을 참석할 수 있도록 지금 클래스를 개설을 하고 있는데, 완전히 보드를 처음 타시는 초급자분들을 위해서 기초 클래스 위주로 개설을 하고 있어서 저희 뚝섬점 네이버 카페 게시물로 들어오셔가지고 수업 장소 확인하시고 수업 시간 체크를 하셔서 어, 오늘 한번 수업 들어봐야지 라고 신청하시는 거는 저희는 강력하게 권장을 드립니다. 첫 장비를 바로 구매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보드를 타보고 구매하시는 게 그 뭐랄까 내가 원하는 장르에 대한 중복 투자 없이 한 번에 보드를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죠. 대여 강습까지도 물론 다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놀러 오시면 보드를 탈 수 있는 준비는 매장에서 다 마련해 놓겠습니다. 자, 뚝섬점 매장에서는 완성형 제품으로 커스텀, 컴플리트 모든 제품들 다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케이트보드도 처음 입문하실 때는 완성형 제품으로 구매를 해서 한번 입문을 해보시고, 각 파츠 부품들도 매장에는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덱, 트럭, 휠, 베어링, 하드웨어, 그립 테이프 등등 모든 파츠들도 내 원하는 입맛에 맞게 선택을 해서 조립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컴플리트 모델로 한번 재미삼아 한번 보드를 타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나만의 개성을 표출하기 위해서 장비 업그레이드 사양을 올려서 커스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컴플리트 모델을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파츠만 구매해서 그대로 제품을 교환을 해버리면 이것도 나중에는 커스텀 컴플리트로 넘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매장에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장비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실제로 제품을 보면서 고르는 것만큼 또 하나의 재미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뚝섬점 매장 제품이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보드마다 여러 가지 장르가 있는 만큼 형태, 디자인, 사용 목적에 따라서 탈 수 있는 보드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같이 이번 보드 시즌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매장에서 뵙겠습니다.